어, 봅시다. 도수분포표. 지금 여기서는 지금 외워야 될 게 보이는데 계급. 계급이라는 게 뭐냐면 일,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눈 구간이야. 구간. 조심해야 돼. 구간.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계급을 갖다가 우리가 나눌 때는 일정한 간격으로 나누는 거니까 내가 만약에 십의 간격으로 나누게 되면 십에서 이십, 뭐 이십에서 삼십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계급을 갖다가 나눠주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계급을 일정한 간격으로. 그럼 계급의 크기는 뭐냐면 계급의 크기는 변량을 나눈 구간의 폭인 거니까 얘는 결국에 계급의 크기가 얼마가 되는 거냐. 계급의 크기는 얘랑 얘랑 십 차이가 나니까 크기는 십이라 쓰면 되겠지. 계급의 크기는. 그 다음에 계급의 개수는 뭐냐면 변량을 나눈 구간의 개수가 되는 거니까 현재 얘는 구간의 계급의 개수가 몇 개라 보면 되겠어? 얘는 세 개라 봐주면 되는 거지. 세 개. 이거를 계급의 크기, 계급의 개수라 부르는 거야. 계급의 크기는 얼마? 십. 계급의 개수는 몇 개다? 세 개다. 근데 조심할 건 뭐냐면 이 계급값인데 이 계급값이라는 게 뭐냐면 이 계급값이랑 중앙값이랑 니네가 혼동하면 안 된다 얘들아. 계급값이랑 중앙값이랑은 전혀 다른 거야. 계급값이라는 거는 그 계급을 대표하는 값으로 계급의 중앙에 오는 값을 계급값이라 부르는 거야. 다시 말하면 내가 이 상태에서 우리가 계급값을 갖다 물어보게 되면 이 주어진 계급의 중간에 오는 거야. 중앙에 오는 거. 그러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십오가 되는 거지. 여기는 이십오가 되는 거고 삼십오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 중앙값이라는 거는 우리가 뭘 말하는 거냐면 지금 대표값에서 중앙값을 말하는 거고, 계급값이라는 건 뭐냐면 계급값이라는 거는 계급을 대표하는 값으로 계급의 중앙에 오는 값이 계급값. 계급값. 그러니까 여기서 계급값을 구하게 되면 주어진 계급에 그냥 누굴 찾으면 되겠어? 평균을 찾는다 생각해도 되겠지. 그걸 우리가 계급값이라 부르는 거야. 계급값. 그래서 계급값은 뭐라 써 있어? 계급의 양 끝값의 합을 몇으로 나누면 되겠다? 이로 나누면 되겠다. 그러니까 얘가 지금 뭘 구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결국에. 평균을 구하는 거랑 똑같다 보면 되겠지? 그러니까 주어진 계급의 양 끝값, 양 끝값을 더하고 나서 이로 나눌 거니까 평균 구하는 거랑 똑같지. 이거를 계급값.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계급의 크기, 계급의 개수, 계급이 뭔지 이걸 다 외워야 돼. 응?
이제 실제로 우리가 도수 분포표를 만들려면 일단 뭐가 필요하냐? 계급이 필요해. 계급. 그럼 내가 아까처럼 계급을 갖다가 뭐 만들겠지? 뭐 십에서 이십, 이십에서 삼십, 뭐 삼십에서 사십 이런 식으로 계급을 만들겠지? 그럼 뭐가 필요하냐면 이 계급에 해당하는 도수가 필요해. 그러니까 도수라는 건 결국에 뭐냐면 변량의 수니까 이 계급에 속하는 니네가 개수를 갖다가 적어주면 되겠지. 얘가 뭐 한 개, 얘가 뭐 두 개, 얘를 뭐 세 개 이런 식으로 도수를 갖다 정해주면 돼. 그럼 도수 분포표는 뭐냐면 몇 개의 계급으로 나누고 나서 그 계급의 도수를 구한 다음에 다시 뭐 한다는 거야? 우리가 표를 갖다 그리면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계급을 나누고 나서 도수를 갖다가 정해서 하나의 표로 그냥 만들어주면 돼. 그러니까 이거 그냥 도수 분포표라 그냥 불러주면 돼. 그러니까 어렵지 않아. 응? 어렵지 않다고. 그러니까 니네가 주어진 계급을 갖다 모아하고 나서 잘 나누고 나서 이 계급에 속하는 도수를 갖다가 잘 적어주면 되겠지. 그래서 이런 표를 무슨 표라 불러? 얘를 도수 그냥 분포표라고 그냥 읽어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도수 분포표. 응? 그럼 실제로 한번 문제 풀어봅시다. 지금 주어진 변량들이 있고 이 변량에 대해서 우리가 계급을 나눠놨지. 칠십오에서 팔십, 팔십에서 팔십오. 앞에 거 잘 읽어. 이상 미만이야. 그럼 칠십오 이상 팔십 미만 한번 찾아봅시다. 그럼 칠십오니까 여기 칠십오 보이지? 여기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그지? 몇 명? 여긴 네 명이라 적어주면 되겠네. 칠십오에서 팔십 미만은 네 명이다. 그 다음은 팔십에서 팔십오 미만이니까 여기 팔십일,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까지. 얘가 몇 명? 다섯 명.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세주면 돼. 그러니까 주어진 계급에 속하는 변량들만 골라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팔십오에서 구십이니까 팔십오에서 구십까지니까 몇 명이야? 여기는 세 명 들어가면 될 테고, 다시 구십에서 구십오니까 여기 하나, 둘, 셋, 넷. 구십오는 빼야 되겠지. 미만이니까 여기는 네 명 들어가면 되고, 그 다음에 구십오에서 백인 거니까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네. 그 다음에 조심할 건 뭐냐면 얘가 맞게 셌는지 니네가 다 세봐야 돼. 사랑 오 더하면 구지, 구랑 삼 더하면 십이지, 십이에 사, 사 더했으니까 이십 명. 그러니까 맞게 구한 거지. 그래서 지금 정답은 뭐냐면 옳지 않은 거를 고르는 거잖아. 그래서 일 번에 사, 이 번에 오, 삼 번에 삼, 사 번에 사, 오 번에 사지. 그래서 몇 번이 틀린 거야? 일 번이 틀린 거야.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은 너무 쉬워. 그냥 눈만 뜨면 돼. 눈만 뜨면. 그리고 니네가 뭐만 찾으면 돼. 주어진 계급에 속하는 이 변량들을 잘 골라내주면 되겠지. 근데 이걸 또 틀린 애들이 왜 틀리냐면 잘못 세서 그래. 잘못 세서. 그러니까 앞에가 이상이고 뒤에가 미만인 거니까 이상 미만 잘 체크하고 미만이면 빼고 이상이면 집어넣고 그렇게 해서 니네 해야 이 주어진 계급에 속하는 변량들만 잘 골라내주면 된다고. 어렵지 않아? 지금 보시면 오십 회 몇이야? 이상이네. 그럼 어딜부터 봐야 돼? 오십에서부터 칠십까지만 봐주면 되겠지? 그치? 그럼 얘가 열세 명에다가 아홉 명인 거니까 둘이 더하면 몇 명? 그냥 스물두 명. 끝나는 거네. 스물두 명. 어렵지 않다고. 스물두 명. 자, 여기서 일단 여기까지가 몇 프로냐면 이십 퍼센트네. 얘가 이십 퍼센트네. 얘가 이십 퍼센트. 그럼 여기는 몇 프로가 될 거냐면 여기는 전체가 백 퍼센트를 맞춰야 되니까 얘가 팔십 퍼센트가 되겠네. 팔십 퍼센트. 그러면 얘가 십이, 십사 더하면 이십육에다가 얘가 십사를 더했으니까 여기까지가 사십 명이네. 그러니까 전체의 팔십 퍼센트가 사십 명이네. 근데 전체 인원수를 B라 했단 말이야. 그러면 전체 인원수에 대해서, 그지? 전체 인원수에 대해서 얼마? 사십 명이 몇 프로라는 거야? 얘가 지금 팔십 퍼센트라는 거잖아. 팔십 퍼센트. 그치? 얘가 지금 팔십 퍼센트가 돼야 돼. 그러니까 전체 인원수는 얼마인지 모르지만 전체 인원수에 대해서 사십 명이 백분율 계산했을 때 얼마야? 팔십 퍼센트가 나왔다는 거지. 팔십 퍼센트가. 그럼 네가 우리가 B라는 인원수를 찾을 수가 있다는 소리네. 그지? 그럼 양변에 B를 곱하게 되면 팔십 곱하기 B가 얼마가 되냐면 사천이 되겠네. 그럼 따라서 팔십으로 나누게 되면 B가 오십 명이 나오겠네. B가 오십 명. 그래서 전체 인원수를 알아낸 거네. 오십 명이라고. 그럼 여기까지가 사십 명인 거니까 여기 몇 명이 돼야 돼? 열 명이 돼야 되겠지? 그럼 A는 얼마 나와? 칠 나오면 되겠네. 그래서 A랑 B를 뭐하래? 더하라니. A랑 B를 더하시오. 그럼 얼마가 정답이야? 오십칠이라고 써주면 되겠네. 오십칠.